예, 우리 민족, 한민족은 하나님 문화의 뿌리다. 이렇게 지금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분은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요. 호머 헐버트입니다. 이분이 그 남긴 말 중에 나는 한국에 꼭 묻어달라. 웨스트민스터 사원보다는 한국에 묻어달라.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분이 한국에 들어와서 보니까 한국인들의 이 전통 종교는 외국에서 수입된 것이 아니고 자연 숭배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더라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 기독교보다 조금 빨리 들어온 것이 이제 카톨릭인데요. 이 카톨릭 대사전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족은 하나님 사상이 투철하다. 그래서 이를 수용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인 야훼를 하나님으로 부르기로 결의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 카톨릭 이 신부님들이 먼저 우리나라에 들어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더라. 예, 증산도 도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상제는 온 우주의 주재자요 통치자 하나님이니라. 그리고 동방조선은 본래 신교의 종주국으로 상제님과 천지신명을 함께 받들어 온 인류 제사 문화의 본고향이다. 자, 하나님 문화에 제가 종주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글자를 보시면 이 상제라는 글자입니다. 이 상제라는 글자는 유래가 한 5,000년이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제자를 그냥 임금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이것이 그대로 나옵니다. 네이버 같은 데도 보시면 하늘에 제사 지낼 때 제수를 올려놓은 제상의 모양을 본떴고 그것을 전해서 천신이다 또는 황제의 뜻으로 썼다. 천신이 뭡니까? 바로 상제님이고 하느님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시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민족은 그 선교사가 말한 것처럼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모셔왔던 신교의 종주국이다. 이렇게 지금 증산도 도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어떤 문화적인 유산이 있어요. 강화도 삼랑성입니다. 강화도 삼랑성은 지금은 정족산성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어요. 그 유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화도 이 마니산이죠. 마니산에는 꼭대기에 보면은 이게 참성단이 있죠. 참성단이 있고 이 삼랑성이라고 불리는 그 유래에 대해서 이 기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시랑이니 본 삼신 시종지랑이요 삼신 호수지 관야야라. 그리고 주 교화 위복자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삼랑성의 유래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삼랑이라는 것은 삼신상제를 수호하는 그런 관직이었어요. 이게 수천 년 전부터 이런 관직이 있었어요. 상제님을 모시고 천제를 올리는 이런 벼슬이 있었습니다. 이 문화가 그대로 일본으로 갔어요. 예. 서양 사람들이 일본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거라 그래요. 삼시랑 문화입니다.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랑이라는 두 글자를 사무, 그 다음에 랑은 라이에서 사무라이 문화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사무라이 문화는 원래는 삼실랑 문화고 이것은 우리 민족에게서 건너간 겁니다. 그리고 이 삼랑 문화는 역사적으로 보시면 황국 때부터 해서 제세행랑이다, 삼랑이다, 국자랑이다, 그리고 조선시대 때 선비, 동학, 그리고 지금 이 가을 개벽기에는 후천 삼랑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비라고 하면은 조선시대 때 어떤 양반들, 글 공부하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원래 진짜 선비의 뜻은 뭐냐면 하늘과 사람이 하나 되는 경지를 정치에서 실현하는 사람들이다. 그런 뜻으로 쓰였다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외국어대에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 한국학을 가르치시는 그 하버드대 출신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일본에는 사무라이 사상이 있다면 한국에는 선비 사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그 선비들 중에서 한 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해 유성룡 선생님의 글입니다. 이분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을 이렇게 천거를 하신 분인데 이분의 그 독침불개근명이라는 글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제기아림. 여기 제자가 아까 상제님 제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상제님이 아림, 나자거든요. 림, 임호해 계신다 나에게. 유제지칙, 따라라. 상제님의 칙, 법칙을 따라라. 가르침을 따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느님, 이 상제님과 늘 이렇게 소통하면서 뭔가 이 가르침을 받아내리고 하는 삶을 살았던 분들이 바로 선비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어떤 경험을 했냐면요. 중학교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선산에 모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선산을 이제 가끔씩 한 번씩 찾아가는데 기차를 타고 2시간을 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시골 버스를 타고 1시간을 들어가고 또 버스에서 내려서 산을 한 30분 올라가야지 그 아버님 그 선산을 다녀옵니다. 그 다녀오는 길에 이제 다시 기차를 타고 이제 돌아오는데 좀 마음이 이렇게 좀 침울했어요. 어린 나이에 이제 부모님이 안 계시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런데 선교사 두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조그만 책을 하나 전해줬어요. 예수를 믿으면 천당을 간다. 이런 글귀가 적혀 있어요. 근데 그 순간에 굉장히 좀 많이 화가 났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예수님이 들어오기 이전에 아주 훌륭하셨던 분들, 그분들은 지금 다 지옥에 가셔야 되는가? 원천적으로 기회를 박탈한 것이 아니냐. 이것은 불공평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미션 스쿨을 그 당시까지만 해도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 좀 많은 방황을 하게 됐었어요. 자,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이 선비들이 이렇게 상제님과 소통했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을 신교라고 합니다. 신의 가르침을 내려받는 거거든요. 하나의 사례를 들여서 이 에디슨이란 분인데 이게 좀 잘못 알려졌다 그래요. 1%의 영감이 없으면 90%의 노력도 소용이 없다. 영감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신교의 가르침이 있어야지, 결정적으로는 신교의 가르침이 있어야지만 깨달음이 오는 거거든요. 또 아인슈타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자기는 이성적 사고를 거쳐서 뭔가를 법칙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 하나도 없다.
자신의 머리로 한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신교입니다. 역사 속에서는 어떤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신교의 가르침을 받았던 그 하나님 문화가 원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국교가 없어요. 고려시대 때는 불교가 있었고 조선시대 때는 유교가 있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국교가 없거든요. 그런데 조금 전에, 얼마 전에 대한제국에는 국교는 바로 상제님을 모시는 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애국가의 첫 구절이 바로 이게 나와요. 상제는 우리 황제를 도우소서, 이렇게 나옵니다. 영국에도 가보면요, 영국의 국가가 있어요. 애국가가 있는데 거기도 보면은 God save the King 해가지고 하나님 여왕 폐하를 지켜주셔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자신들의 어떤 국교의 신을 갖다가 그 애국가의 맨 앞에다 넣습니다. 영국에서는 갓라고 하고 이 대한제국에서는 상제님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대한제국 때까지의 국교라고 하면 상제님을 모시는 것이, 즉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 국교였어요. 그 성경에 보면 이래 돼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대구의 계성고등학교예요. 계성고등학교 이 구절을 어떻게 적어놨냐면은 인해 상제 지지본이다. 상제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예, 여기도 보시면 여호와를 지금 상제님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제님은 이렇게 우주의 통치자 그 하나님인데요. 이 상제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냐면 여기 지금 그림이 두 장이 나와 있는데 왼쪽에 보시면 염라대왕이 있어요. 아, 상제님은 염라대왕의 라이벌이다. 염라대왕은 인간 세상을 괴롭히고 상제님을 그걸 구원하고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또 오른쪽에 보면 선녀가 나와 있어요. 선녀들은 춤을 추고 상제님은 그 옆에서 술을 마시는 그런 분이다. 이렇게 지금 잘못 알고 있거든요. 이것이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뿌리를 잃어버려서 그랬습니다. 이건 안운산 태상종도사님 말씀인데요. 부치하처 소종내. 자신이 어디서부터 생겨서 사는지를 모른다. 근본을 모르고 내 뿌리는 망각한 채 남의 나라 종교만 꼬다 믿고 살고 있다. 나의 뿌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죠. 남의 나라 종교를 꺼다 믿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서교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의 첫 구절이 제천오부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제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예, 아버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영어로 된 거 보겠습니다. Our Father in Heaven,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여기도 아버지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서교는 하느님을 뭐라고 하냐면 아버지 파더라고 합니다. 또 카톨릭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신부를 파더라고 해요. 아버지라고. 그러면 아버지라고 하면 보통 이런 모습이에요. 이건 영화의 한 장면인데, 예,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면 영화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을 보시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낚시를 가르쳐주고 인생을 가르쳐주고 이렇게 합니다. 나의 삶 속에 이렇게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돼 있냐? 파더, 아버지를 창조주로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집에 가서, 지금 내가 지금 집에 들어가서 아버지를 보고 창조주시여 이렇게 얘기하면 아버지가 깜짝 놀라시죠. 예? 아버지는 아버지일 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고 계세요. 있는 거죠. 창조주면서 초월적인 존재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못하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돼버리면요. 나랑은 관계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원래 이 아버지는 내 삶 속에 들어오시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건의하고 가르쳐 주시는 그런 분으로 인식이 돼야 되겠습니다.